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메일에 대한 사연 상담을 해드리는 시간을 제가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메일을 보내주고 계신데 이제 정성껏 보내주신 분들을 채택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답변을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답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의 메일 주소에 어, 정성껏 여러분들의 사연을 또는 고민을 공유해 주시면 제가 어, 채택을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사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티비.
보는가 덴데크.
그럼 제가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적 짧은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임성배님. 유튜브 영상을 열심히 구독 중인 중년의 남자입니다. 이렇게 좋은 유튜브 영상이 있다는 걸 일 년 전에만 알았더라도 후회가 없었을 텐데 참 안타깝네요. 저는 오십팔 세의 남자이며 칠 년 전에 경기도 외곽에 아파트를 매입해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었습니다. 돈이 없었지만 내 집 마련이라고 하는 꿈을 이루게 되었고, 비싼 집은 아니었지만 저렴한 집값에 맑은 공기를 위로 삼으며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우리 부부는 큰 싸움 없이 지내오다가 일, 이 년 전쯤부터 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친구가 결혼한 지 이십팔 년이 다 되어 가도록 전세, 전세에만 살다가 아파트 청약에 당첨이 되었다고 하더군요. 많이 축하해 줬습니다. 그러면서 그 친구는 오억에서 지금은 두 배 이상인 십억이 넘는 아파트 가격이 올랐다며 하루에도 많은 전화를 하고 자랑을 하고 저희 부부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설마 하면서 외면을 했습니다. 아니, 그것이 사실이 아니길 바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내 집 마련을 하셨습니다. 이제 경기도 외곽 지역에 내 집 마련을 하신 상태이고, 친구분이 이제 아파트 청약을 통해서 당첨이 됐고 오억에 분양받은 것이 이제 십억 이상 올랐다고 해요. 어, 최근에 이런 아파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고 실제로 가격 상승이 이렇게 많이 큰 폭으로 올랐죠. 그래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금 힘들어하는 그런 상황이죠. 누군가는 아파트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했고, 또는 아파트를 매입했고, 그래서 가격 상승을 많이 이루어냈고 자산의 가치를 많이 이루어냈고, 누군가는 내가 근로소득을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아서 어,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했는데 그 시기적인 타이밍을 놓쳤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택가격이 너무 많이 오른 것을 보면서 많이 힘들어하고 계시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주택을 구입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친구분이 주택가격이 너무 많이 오른 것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조금 이 사연을 보면서 좀 이상한 거는, 아니 친구분께서 주택가격이 이렇게 많이 올랐으면은 그냥 본인 스스로 좋아하면 될 것 같은데 왜 친구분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주택가격이 올랐다는 것을 이렇게 자랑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가격이 올랐다고 해가지고 친구들한테 얘기하지도 않고, 그리고 그럴 필요도 못 느끼고, 뭐 친구들이 저한테 직접 찾아와서 물어보고 뭐 도움을 구하면 제가 그런 것들을 얘기하지만, 이렇게 친구들한테 뭐 돈에 대한 얘기, 뭐 자기 능력에 대한 얘기 이런 거를 했을 때는 좀 피로감을 많이 느낄 수도 있고 관계의 개선에 있어서 좀, 어, 좀 친밀도 있는 관계를 유지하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이 친구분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이런 오른 아파트 가격에 대해서 자랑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성향의 분들이 있겠죠. 어, 계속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현실화가 되면서 우리 부부는 자연스럽게 집값 이야기가 많아지고 자주 싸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입주할 때와 현재 가격이 변함이 없는 저희 아파트와 그의 아파트를 비교하면 너무나 자괴감이 들고 가정의 평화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어, 이분이 쓰신 글에는 본인이 칠 년 전에 이제 그 수도권에 있는 외곽 지역, 경기도의 외곽 지역의 아파트에 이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었는데 입주할 때와 현재 가격이 변함이 없다고 지금 표현을 하고 계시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입지의 중요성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칠 년 전에 산 가격이 아직까지 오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똑같다는 거예요, 가격이. 그러면은 인플레이션만큼의 그런 가치 상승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부동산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집 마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치 상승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은 이 사연자 분께서 어떻게 보면은 내 집 마련이라고 하는 주안점을 두고 삶의 안정을 위해서 어, 그러한 그 내 집 마련을 하신 것은 잘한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입지의 중요성을 모르시고 어, 그냥 형편에 맞는 주택을 외곽지에 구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제가 부동산은 항상 시간을 사는 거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 시간을 사는 것은 이렇게 외곽 지역에 있는 입지가 안 좋은 물량을 샀을 때는 시간을 사는 개념이 아닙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전세를 살면서 무주택을 유지하면서 내가 아파트 청약을 신청하는 게 훨씬 낫겠죠. 왜냐하면 전, 그 전세 가격을 그 했을 때도 어, 전세 가격의 그런 가치가 상승이 안 되는 것처럼 지금 이 아파트도 가치 반영이 안 됐어요, 지금 현재. 그렇다면 내가 일 주택을 유지를 했지만은 이 일 주택에 대한 어, 혜택을 보지 못하면서 일 주택에 대한 재산세라든가 이런 세금적인 부분에 마이너스 손실을 본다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한 채의 아파트가 무조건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부동산은 시간을 사는 거라고 얘기를 드리지만 입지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는 곳, 그리고 개발 여건이 있는 곳들, 개발 상승으로 인해서 개발 압력으로 인해서 가치 상승이 될 수 있는 곳에 주택을 매입했을 때 또는 청약을 받았을 때 이 아파트의 가격이 상승하면서 부동산은 시간을 사는 것이라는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입지의 부분, 입지에 대한 부분을 이분이 좀 간과했다는 것은 너무나 좀 안타깝습니다.
계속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퇴직이 얼마 남지 않아서 남은 삶이 많이 걱정되기도 합니다. 몸은 점점 더 쇠약해지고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걱정이 많이 되기도 합니다. 청약이라는 부담감을 갖고 대출을 얻어서라도 좋은 지역으로 혹은 다른 지역이라도 가는 것이 옳은 것인지, 아니면 현재 이 아파트에서 계속 사는 것이 현명한 것인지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어떠한 결정도 지금 현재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임성배 대표님이라면 올바른 조언을 해주실 것 같아서 어, 많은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자문을 구하, 구하고자 글을 올립니다. 귀중한 조언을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말을 이제 글을 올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짧은 내용인데, 음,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입지에 대한 중요성에 대한 부분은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십팔 세라고 하셨는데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있으시다 보니까 퇴직을 앞두시고 있고, 지금 현재 일 주택을 가지고 있지만은 주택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았고 변함이 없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에서는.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자기가 부담을 안고서라도 아파트 청약을 해야 될지, 이 주택을 팔아야 될지, 이런 것들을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러한 일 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들, 뭐 빌라를 소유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일 주택을 내가 이제 주거 안정을 위해서 주택을 구입을 했지만 이 주택 가격 상승이 미비하신 분들은 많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또는 자괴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누구는 아파트 청약을 통해서 진짜 뭐 이렇게 클릭 해가지고 청약 신청해서 오억, 십억씩 버는데 나는 열심히 근로소득을 하면서 내 집 한 채 마련했는데, 물론 좋은 곳의 아파트는 아니지만 또 빌라지만 이 가격이 오르지 않았을 때는 상대적인 박탈감을 많이 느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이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이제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 이제 일 주택이라고 하더라도 이 나이에 따라서 부동산 재테크의 그런 방법들은 틀려집니다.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나이에 따라서, 자본 여력에 따라서, 부동산의 시장에 따라서 이 부동산에는 딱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수학처럼 일 더하기 일은 이라는 답이 있지가 않아요. 사람 사람마다 일 더하기 일이 오가 될 수도 있고 일 더하기 일이 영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연을 보고 제가 이분한테 맞는 거를 이제 솔루션을 제공을 한다면, 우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살고 있는 주택을 매도를 하고 전세로 가는 방법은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보여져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제 오십팔 세이고 이제 소득이 어떻게 될지 이제 모릅니다, 향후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안정적인 내 집 한 채가 반드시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십 대 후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젊으신 분들이라면, 만약에 삼십 대의 분이 만약에 이런, 어, 사연을 저한테 보냈다면 과감하게 살고 있는 주택을 처분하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면은 입지적인 측면에서 지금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 제가 봤을 때 이렇게 가격이 오르지 않는 부동산, 입지가 좋지 않은 이런 부동산을 내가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삼십 대 초반이라면 무주택으로 만든 다음에 이 무주택 기간을 활용해 가지고 이제 아파트 청약을 신청하거나 다른 주택으로 옮겨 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오십팔 세이신 오십 대 후반인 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퇴직을 앞두고 있고 지금 갈아타기를 하기에도 다른 주택들의 가격이 너무나 많이 오른 시점이라서 상향 상급지로 이제 점프를 하기에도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아마 충분히 느끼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지금 이 주택을 파는 것은 옳지 않고, 그리고 이 주택을 잘 유지하면서 뭐 일 주택 처분 조건으로 어, 굉장히 힘들 겁니다. 일 주택 처분 조건으로 핵심적인 입지에 아파트 청약 당첨이 되기란 어려워요. 하지만은 기회가 열린 거니까 그런 부분들은 계속, 어, 청약 신청을 하면서 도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을 처분하면서까지 무주택을 만들기에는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 제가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린다면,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부부가 계속 싸운다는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근데, 어, 정말 중요한 거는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저보다 뭐 연세가 많으신데 제가 마흔두 살이니까 이제 삼십 대 초반이나 이제 사십 대 초반, 제가 사십 대 초반이지만 제가, 어, 목표를 설정해 가지고 그런 목표들을 정말 열심히 하나하나씩 이루어가면서 열심히 살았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가정에 제가 충실한다고는 했지만은 그래도 어, 제가 하는 일, 업무에 집중하는 그런 시기들이 좀 많았고 하다 보니까 아내하고 아이들한테 그래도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는 신경을 많이 썼다고 생각을 하지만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도 제가 아내하고 이제 식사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제 돈이라고 하는 가치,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은, 어, 삶의 행복의 절대적인 척도가 될 수는 없습니다. 내가 이억짜리 아파트에 살고 친구가 뭐 십오억짜리 아파트를 산다고 해서 그 친구의 행복의 기준, 가치가 나보다 높다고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 돈에 대한 가치를 가지고 행복의 척도를 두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내한테 얘기한 건 그거예요. 어, 이제 우리 두 딸하고 내 아내하고 내가 있는데, 이제 내가 마흔 살 초반이 됐고 내가 어느 정도의 궤도에 올라섰고, 그리고 내가 여러 가지 내가 일하지 않아도, 어, 우리가 가족이 생활할 수 있는 그런 파이프라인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가족들하고 좀 더 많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내한테 이제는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달에 한 번이라도 같이 여행을 다니면서 아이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을 주기적으로 내가 만들 거고, 물론 뭐 처갓집이나 뭐 우리 본가나 이렇게 가가지고 처형 처제나 이런 가족들을 만나면서는 일박 이일 지내고 합니다. 그런데 그리고 우리 이 네 명의 가족에서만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그런 공간들, 시간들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 지금 아내분하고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부분으로 싸울 일이 전혀 하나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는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물론 입지에 대한 가치 판단을 잘못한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어, 핵심적인 입지는 아니지만 내 집 마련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 집이라고 하는 안정적인 생활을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지금 뭐 이 갈아타기를 해가지고 내가 주택을 하나 더 늘리느냐 이런 거를 고민하시기보다는 지금 이제 정년이 다 되신다고 하니 이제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내가 살아갈 것인지, 어떤 일을 할 것인지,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일은 과연 어떤 것인지, 남은 생을 물론 백 세 시대라고 하지만은 그 남은 백 세 시대의 인생을 내가 어떻게 채워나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아내분하고 좀 그런 부분들을 상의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내분하고도 어, 이렇게 입지에 대한 부분들을 잘못한 부분들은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인정을 하시고 아내분하고 얘기하시면서 이렇게 내가 내 친구는, 그리고 친구분도 인정을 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쨌거나 십억을 넘게 벌었지 않습니까? 아파트 청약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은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이고. 그럼 아내하고 그런 부분들을 얘기하면서 내가 입지에 대한 부분을 잘 몰랐고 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전세를 살다가 이렇게 많은 이익을 받지만 우리한테도 기회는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입지에 대한 부분들을 뭐 여러 유튜브나 책을 보면서 공부를 하면서 우리가 지금 이 집을 유지하면서 다시 다음 주택으로 상급지로 어, 이동할 수 있게끔 하는 방법들을 좀 연구해보고 공부해보고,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는 그 시간 안에 내가 내 친구가 십억을 번 것처럼 나도 그러한 단계를 밟아서 나의 부를 더 쌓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그리고 아내분하고 이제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어떤 삶으로 이제 남은 인생들을 채색해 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얘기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부부간의 그런 사이가 친밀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최근에 읽었던 진짜 수천억이 넘는 자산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자산가들, 그런 분들이 어, 제가 이제 아내하고도 얘기를 했지만 그런 자산가 분들이 항상 중시하는 것은 가족의 중요성을 굉장히 중시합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아내의 중요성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그런 아내를 존중하고 아내에 대한 배려를 하고 그런 마인드를 저는 가지고 있지만, 그런 자산가 분들의 책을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것은 내가 생각하는 아내의 그러한 그 크기보다 정말 크게 성공한 그런 분들의 자산가 분들은 아내에 대한 부분들, 내 반려자, 배우자에 대한 부분의 생각을 굉장히 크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 만약에 뭐 천억을 벌었다 그러면 이 천억을 다 줄 수 있을 만큼 배우자의 가치를 그렇게 높게 평가를 해요. 그리고 그런 배우자 때문에 내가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잘나서 돈을 벌었다가 아니라 이런 배우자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돈을 많이 벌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행동들을 하고 아내를 섬기고 아내를 배려하고 아내한테 잘해주면서 남편을 존경하는 마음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아내분하고 좀 이 영상을 보신 다음에 좀 친밀도 있는 시간을 좀 가지시면 좋겠고, 현재를 인정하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현재를 어, 내가 입지를 판단을 잘못한 부분 인정하시고, 그리고 친구가 전세만 살았지만은 아파트 청약을 잘 받아가지고 어, 많은 수익을 낸 것도 인정해 주시고 축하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어떠한 삶을 살아가실 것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떠한 재테크를 하실 것인지를 이제 계획을 짜시고 그 계획대로 하나하나씩 내가 어, 이 단계를 하나하나씩 step by step으로 올라가시면 내가 이런 것들을 이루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성장하는 모습들을 느끼게 될 거고, 아내분들도 그런 것들을 스스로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공부하는 과정 속에서, 그리고 남아있는 삶을 어, 이 선생님이 잘 채워가는 그 과정 속에서 그 만족도, 그리고 자존감, 이런 것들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내분하고 절대로 싸울 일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선생님께서 아마 아내분하고 제 영상을 같이 보실 것 같은데, 두 분이서 제 영상을 보신다면은 이때까지 서로에게 좀 상처됐던 말들, 잘못된 말들, 그런 말들 하신 게 있다면 서로를 좀 이해하시고, 그리고 보듬어 주시고, 그리고 어, 현재 집이 있는데 뭐, 뭐가 걱정입니까? 집이 없으신 분들도 지금 많은데 집이 있으니까 이 집을 절대 팔지는 마시고, 어, 지금 이제 오십팔 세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주거 생활을 하면서 이제 여기서 점핑할 수 있는 뭐 일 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을 한다거나 상급지로 갈아타기 위한 그러한, 어, 전략들을 좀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이 뭐 되게 송구스럽습니다. 제가 뭐 나이도 얼마 안 먹었는데 조언을 해달라고 해서 제 조언을 이제 말씀드리는데, 어, 가족에 대한 그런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고, 저도 이제 많은 자산가분들의 책을 읽으면서 가족에 대한 소중함을 지금 다시금 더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한 번도, 어, 제가 잘나서, 제가 뭐 열심히 살아서, 제가 지금의 가지고 있는 위치, 제가 뭐 가지고 있는 것들을 이루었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제 아내가 저를 많이, 어, 서포트를 많이 해줬고, 그리고 항상 저를 믿어줬고, 감사히도 지금도 아내는 제가 놀라운 것이, 이제 제가 무언가 한마디를 하면은 그거를 바로 실천합니다. 예를 들면은 제가 예전에 이사를 갔을 때 이제 티비를 보다가 바둑 티비가 안 나왔어요. 제가 바둑하고 골프 취미가 많습니다. 저는 뭐 낚시, 바둑, 골프, 자전거, 뭐 당구, 축구, 농구 안 하는, 안 하는 운동이 없는데, 이제 집에서 바둑이나 골프를 이제 보는데 아내한테 그냥 지나가는 말로 이사를 가서 이제 티비를 틀다 보니까 어, 바둑하고 골프가 안 나오네, 이렇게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그냥 흘려가면서 티비를 보다가. 근데 그 다음 날이 되니까는 바둑하고 골프가 나오더라고요.
채널을 아내가 어, 이렇게 추가시켜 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서로를 조금씩 배려하는 마음. 그래서 저도 이제 아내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도 이제 배려할 수 있는 부분들은 좀 많이 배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좀 가족의 화목, 과함안사성이라는 그 옛 글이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가족에 대한 소중함을 좀 아셨으면 좋겠고, 무주택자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첫 번째는 내가 십억, 이십억짜리 집을 갖는 게 목표가 아니라 내 가정을 잘 화목하게 만들고 이 가정 속에서 내가 남편으로서 인정받고 아내로서 인정받고 남편을 업신여기고 시기하고 질투하지 않고 아내를 무시하고 업신여기지 않고 내 가정에서조차도 내가 인정받지 못하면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내가 나가서 할 수 있는 일은 없다는 거죠. 성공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가정에 대한 부분을 다시 어, 좀 잘 어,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 무주택 분들은 이제 일 주택을 만들기 위해서 재테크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면 될 것 같고, 일 주택이지만 입지가 안 좋은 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무작정 처분하기보다는 어, 포트폴리오를 잘 짜가지고 이 주택을 어, 다음 주택으로 상급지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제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이 영상이 조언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 고민 사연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가정생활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